아! 아! 아!
물하고 피나잖아.
이제 안쪽만 조금 더 익으면 되겠는데요?
안녕하십니까, 인기 개그맨 미키광수입니다. 왜 안 하세요?
<laughs> 아니 인사를.
나? 예. 지금 해? 예.
응. 안녕, 난 단양띠리띠리야.
아니 뭐 알고 있으면서 미키광수 하면 나 단양띠리띠리야 이거
아,
아니, 아니 적응이 잘 안 돼 아직.
알면서. 아 그래요?
어.
다시 한번 해볼까요?
응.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기 개그맨 미키광수입니다.
안녕, 나 다당, 나 다당 띠리띠리야.
<laughs> 지금 아마 버벅거렸죠 지금.
어, 아, 잘 안 되네.
어, 아니 지금 오늘 이제 여기 온 이유는 가재잡이, 어, 가재 잡아가지고 이제 튀겨서 먹을 건데,
응. 그 가재가 여기 단양에 나도 이렇게 있는 데가 몇 군데 안 된다는 얘기만 들었지 잡아본 적이 없어.
예, 잡아본 적이 없어요.
근데 어, 상남자가 오늘 가재를 뭐, 아, 뭐 또 몇 마리 잡겠다고 어제 얘기를 하더라고, 그지?
어,
그래갖고 뭐 또 자연식으로 한번 먹어줘.
아니 근데 가재 잡으러 오는데 이렇게 나이트클럽 가는 복장으로 해가지고 단추를 이렇게 딱 풀었네요.
어, 응. 아니, 아, 커피 먹으러 가는 줄 알고.
어, 어 신발도 지금 랜드로버 거 지금, 어, 랜드로버 거 또 신고
신발, 신발도 멋있는 거 신고 왔어요. 예. 신발도.
응.
왔고.
예.
근데 이제 약간 그 가디건에 버플이 좀 많이 져 있어요. 예, 버플 제거기로 해가지고 이거 좀,
어. 응. <laughs> 아니 이거
아, 버플 제거기로 해가지고 좀 제거 좀 해야 되겠는데.
이거, 이거 옷을 이거 벗고 나 좀 아까 솔직히 벗으려 그랬거든.
예, 어, 좀 단양 주민분들이 많이 알아보세요.
어. 아, 뭐 사인해달라고.
어,
아, 피곤해, 피곤해.
어, 알겠습니다.
어.
아니 그리고 이제 단양 삼남자랑 이제 뭐 씨름 매치 또 운동 지금 열심히 잘 하고 계시죠?
아, 해야지.
어, 어, 알겠습니다.
어, 뭐 운동 안 해도 이기는데 조금 해줘야지 그래도. 어.
지는 사람이 이제 상금 날라가는 거고 삭발까지 제가 직접 삭발해드립니다.
오케이. 응. 무슨 삭발?
삭발까지 지는 사람이 삭발한,
아니, 말도 안 되는 소리. 아니, 그건 안 돼. 아니, 삭발 무슨 삭발?
아니 약속을 했잖아요. 삭발하는 술 취해서 기억이 안 나는가 보네.
<laughs> 약속했어요. 영상에 있어요.
무슨 삭발을?
아 진짜로 삭발까지 하는
예.
어제 삭발하기로 했다고?
걸로. 예.
예.
아니 삭발해도 다, 다 하시 없어요 아무도?
자, 자, 잠, 잠, 잠시만요. 아니 둘 중에 지는 사람이 삭발하는 것까지 가는 거예요.
있지, 학교도.
창, 창진이 형이랑 순종이 형.
예.
사- 단양 삼연자, 단양 띠리띠리.
그 이백, 이백씩 해가지고 사백 그거 플러스 삭발까지 가는 거예요.
삭발까지 가야지. 삭발까지 가야지.
플러스 삭발.
야, 더 걸어. 더, 더 걸어. 더. 삭발 플러스에 뭘 걸어, 그럼. 삭발 플러스에 뭘 걸어, 그럼.
아니 저는 죽는다는 각오를 할 거라고. 그러니까 생각 잘하시고 하시라고 이제 삭발까지는.
야,
아니 그러니까 삭발은 오케이 한 거예요.
삭발은 무조건 하지.
오, 오케이 했어요.
삭발은 무조건 하지. 근데 너는 아니,
자,
아 어제 찍어놨잖아요, 형님.
찍어놨다니까요.
이건 아니에요. 정말 아니에요. 왜 우리가 이래야 해요?
진짜로?
그럼 어저께 술 때렸네 형님.
나 기억 하나도 안 나는데?
술 때렸네.
아니, 기억 안 나, 진짜로.
아,
영상 보고 얘기하세요.
삭발을 하기로 했다고?
예.
예, 진 사람이.
근데 뭐 형님 어차피 한마디 하시면
아니, 뭐 어차피 나는 뭐, 난, 난 안 하니까.
아니 그 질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아니, 이기지.
아 근데 뭐,
아니, 근데 쟤 어떻게 빡빡 받고 돌아다니게 하냐. 그걸 하지 마. 그런 거는.
어,
어, 그, 그냥 돈만 해.
그럼 한 사람이 이제 한 입으로
어.
한마디
두 말하는 지금 상황이 돼버렸네.
아니, 그건 기억이 안 나고, 내 몸에서 뭔가 나, 나왔나 보지. 난, 나 솔직히 기억 안 나, 진짜로.
아 몸에서 뭐가 나왔는데요?
귀신 나왔나 보지. 어.
아 응가는 아니고요.
아이, 무슨 뭔가, 이게 사람하고 뭔가 이게.
<laughs> 아 맞다. 오늘도 여기 와가지고 어디로 사라지시면, 아니 그러면 오늘 일부러 대변 몇 번 보고 오셨어요?
응. 아니, 아니. 그리고, 어. 아니, 나 화장실 다 갔다 왔지. 나 그리고 저번에 그 전날 술을 많이 먹어서 그랬지.
어 미리. 예.
아이, 장난치지 말고 빨리 내려가자니까.
많이 남아있다 그래가지고.
빨리 가, 빨리 가자고.
아니, 가재 많대요.
확, 씨. 빨리 타.
예.
그리고 걔가 비빈 거 아니야. 그거 자꾸 사람들이 이상하게 생각하는데.
예. 똥은 눈 건 맞는데 개가 비빈 건 아니다.
아니지. 그냥 그게 억울한 거야, 나도.
어. 어.
어.
근데 그게 오소리 똥이라 형 똥이 아니라 다른 똥은 비비긴 비볐네요.
오소리 똥이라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게 오소리 똥인지 형 똥인지는 증거는 없네요.
응. 증거는 없지. 증거는 없지.
<laughs> 예.
근데, 아니, 무조건 내 똥 아니, 아니야.
알겠습니다.
걔가 내, 내 똥 비빈 게 아니야.
알겠습니다. 자, 오늘도 어디 사라지지 마세요.
아, 옆에 계속 있을게.
네. 가재잡이 먹방.
응.
와후.
와, 우.
와.
아 이게 만개뿌리인 줄 알았는데 만개뿌리가 아니네.
뭐라고요?
만개뿌리인 줄 알았는데 만개뿌리가 아닌가 봐.
아, 그 원래 만개불은
만개뿌리 먹으면 이제 저기 소변 이뇨작용을 잘해주겠네.
어.
분출하지 하늘로 오줌이.
아, 그럼 그거 좀 안 좋은 사람이 많이 먹어야 되겠네요.
그렇지.
그거 좀 안 좋은 사람 누구한테 먹으면 딱 좋을까요?
어.
아.
네가 무슨 한의사야, 뭐야. 야, 똑바로 알지도 못하면서 그, 야, 저런 거 먹다가 그냥 가는 거야, 임마.
아, 그 동의보감의 허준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동의 허준 같은 소리 하고 있네.
허준.
뜯어먹어, 그러면.
와.
난 밑에서만 잡아.
애꾸 애꾸.
야, 팔에 하나만 있다라는 거죠?
어, 한쪽이 갔어.
어. 와.
이게,
씨름하다 졌나?
이게 진짜 청정구역이 안 나오면 안 나오지.
아, 청, 그러니까 물이 깨끗하지 않으면 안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렇지. 일급수가 아니면 살 수가 없어. 가재 자체가.
어, 어.
그 이런 물이 조금 조금 있는 곳에 많이 살지.
근데 만약에 물이 이렇게 깨끗해야 되는데 누가 여기에 뭐 산에 와서,
똥 싸면은 가재가 다 죽나고 봐야지.
아, 그래요?
아니지. 가재 밥 한 번 주시잖아요.
진짜 정신 나간대 저거. 야, 산에만 오면 똥 생각이 나냐? 또라이네 진짜 저거. 아, 내가 같이 다니지 말아야지. 저 정신병자도 아니고 무슨 똥똥똥 씨.
아, 아니 뭐 있, 잡았어요? 와.
저건 자가 잡은 게 아니야. 내가 잡은 거지.
뭐라고요?
내, 내가 저 돌에 있다고 얘기해, 얘기해줬잖아.
형님 한 마리 더 있어요. 한 마리 더 있어요.
어, 어.
어, 똑바로 잘 받치세요.
그래, 저렇게 밑에 있다. 와,
와.
그 파봐, 거기 더 있었어. 저런 데 있더라고, 안에.
아니, 제가 봤을 때 여기에 있는 것 같은데 지금. 봤어요? 봐봐요, 봐봐. 와.
어.
아니, 띠리띠리 형은 잡진 않고 보조 역할만 하시는 것 같은데 지금.
아이, 두 명이서 잡으면 안 돼. 나 어렸을 때 많이 잡았지.
어.
응. 그리고 이게, 어?
가재 잡았고, 가재도 잡았고, 고래는 잡은 적 있어요, 없어요?
가재 잡았지. 뭔 고래?
포경수술.
아이, 그, 해지 다. 그거 아는 사람 누가 있어? 너 했냐?
예?
포경수술 했냐고.
자포에 자포.
아, 썩은 나무.
아니, 뭐, 뭐가 칙 넝쿨이라고요?
칙, 칙, 칙.
어디요, 어디?
칙령쿨. 이걸 따라가 봐.
예.
여기 돌아가지.
예.
이거 봐, 이 칙령쿨이라고, 이게.
예.
야,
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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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 알고 떠드는 거야?
알치기, 알치기.
야, 썩은 나무 갖다가 무슨 칡넝쿨이래.
아, 이,
하, 난 뭐 알고.
아니, 저거 칙 아닌 것 같죠?
형님. 아니, 나무가, 아니, 나무가 이렇게, 이렇게 덩굴처럼 이렇게 돼 있냐고, 이제.
아니, 무슨 썩은 나무지. 이거는 그냥, 야, 이건 그냥 나무잖아. 나무 썩은 거.
잎사귀가 칙이 아니다.
야, 참.
칙 아니라고요?
아니, 지가 또 아니래잖아.
어, 아니야.
<laughs> 아니, 왜 자꾸 안 해?
아니, 뭐 알고 떠들으라고. 그 옆에 사람들 막 뜯어먹게 하지 말고.
아, 잎사귀는 아직 못 봐. 넝쿨만 봤습니다. 넝쿨만.
아, 대단하다. 야, 누가 봐도 그냥 나무 썩어가지고 죽어있는 건데 이거 갖다 칡넝쿨이래. 모르는 사람은 다 당하는 거야. 저, 저렇게 얘기하니까.
어, 그럼 똥 누는 것도 그냥 저 형이 <laughs> 덮어 씌워서 그렇게 하는 거네요.
뭐. 아니, 그거 개가 비빈 거 아니라니까. 진짜로. 야, 개가 일 킬로미터를 다시 가갖고 그거 왜 비비고 와. 말도 안 되지.
어, 알겠. 자, 자, 자. 와.
개 크지?
예.
와, 이거는 라면에, 라면에 끓여 먹어야 되나, 아니면?
이 정도면 우리 동네에서는 랍스타요.
튀겨 먹어야 돼.
아, 그래요?
그럼 랍스타지.
잡았습니다.
어. 너무 작지?
예, 살려줘야 될 것 같아요.
작은 건 살려주자고.
알겠습니다.
어.
선배님 한번 잡아보시게요.
어.
예.
나도 이제 시골 출신이니까.
아, 그래요? 선배님 옛날에 많이 잡아보셨어요?
어. 잠시만요. 와. 와!
와, 씨.
와, 잡았다.
와, 오, 크다. 오, 크다.
완전 크네.
와. 대박.
어.
아니, 지금 보니까 우리 동네 가재랑 비슷하네.
예. 아, 진짜. <laughs> 와.
응. 먹을만?
손가락, 막, 오.
어이. 야, 빨리 넣어. 장난치지 말고.
오.
넣어, 넣으라고. 야.
오.
아니, 그냥 빨리 넣어. 어.
예.
그 껍데기 채로 먹잖아, 이걸.
예.
껍데기 채로 먹는데 맛있더라. 마, 맛있어. 하여간 맛있어. 야. 에? 너 왜 얼굴이 허여냐? 너 지금 오늘 뭐 광수 갖고 촬영한다고 지금 선크림 발랐지?
아니, 얼굴 한번 봐봐요.
아, 이건 뭐 아는 척하면서 그지?
예.
원래 이 정도는 발라줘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야, 그게
자,
와,
어떻게 보여?
잡았어요.
진짜, 와, 진짜 잘 잡는다.
와.
대단하네.
와.
넣어주세요, 넣어주세요.
아이씨, 뭐 하는 거야, 이거? 아이씨, 뭐 하는 거야, 이거? 아이씨, 뭐 하는 거야, 이거? 정신 나갔나, 이게?
죄송합니다.
많은 양, 많은 양이지.
아, 아!
야.
몇 마리 잡혔어요?
이, 지금?
예.
지금 한 몇십 마리 될 것 같은데?
아, 그래요? 봐봐요.
봐봐.
예.
아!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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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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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이씨.
왜, 왜?
야, 네가 물어봐가지고 지금 이거 봐. 가지한테 지금 물려갖고 피나잖아. 이거 봐, 이거 지금.
아니,
와.
피붕 안, 안 찍혔지?
왜, 왜?
예, 안 찍, 못 찍었어요.
와.
아니, 그 지금 찝힌 걸 못 찍었어요.
아니, 근데 봐봐, 진짜 피멍, 이 피멍이 들었잖아.
그럼, 아, 죄송한데 다시 한번 따야 될 것 같은데.
아이, 싫어. 아니, 무슨, 뭐 이걸 왜 따. 근데, 야, 이거 장난 아니야, 힘이.
힘이 세. 예, 엄청.
와, 씨. 딴 데로 이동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아이씨, 뭐 하는 거야, 이게. 아, 가지 잡는데 왜 똥빵, 똥빵댕이를.
아, 조금, 조금 더 자꾸 뒤에 계신 분.
봐봐요, 봐봐.
와, 많긴 많다.
와.
대단하다.
확실히 상남자가 맞네.
그럼, 난, 난 자연에서 살아왔으니.
예. 예. 근데 자꾸 보조 역할만 하시네요, 형님이.
아니, 난 지금 어린애들이 잡는 거지.
아, 나는, 나는
나는 옛날에 많이 잡았어, 어렸을 때.
보조 똑바로 하십시오.
보조가, 네가 들어, 이 새끼. 그럼 내가 잡을 테니까.
오케이.
소맥을 한번 말아먹어. 소맥을.
이거 맥 소맥 만 건가? 자.
위하여.
예! 자, 먹고.
아.
크다.
와, 소리 봐. 깍두기 씹는 소리가 나네.
와.
맛이 어때?
진짜 고소해.
그지?
네, 맛있어요.
야, 하나 드셔보시지.
형 하나, 어.
아니, 난 내가 몰라.
아, 제가 드릴게요.
형 먹고.
하나 드십시오.
아.
가져 얼굴에. 쫙 가져.
아니, 어떻게 이런 맛이 나냐?
와.
진짜 맛있다.
자, 바퀴벌레 튀김 몰카였습니다.
음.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laughs> 아니 이거 과메기는 뭐예요?
아. 과메기, 구룡포.
형, 형 가게에서.
응, 응, 응.
야.
구룡포. 구룡포 과메기 요번에 처음 이제 온 거야.
아까 보니까 그 통조림 꽁치 그거를 막 말려가지고 과메기로 팔더라고.
네.
어떻게 된 거예요, 형님?
아, 진짜 맛있다.
말도 안 니 먹는 거 하나 찍어야지. 아, 와, 진짜 맛있다.
야.
천연 새우깡이네, 천연 새우깡.
야, 이건 진짜 무슨 보약 먹는 것 같은 느낌 나는데?
응, 응.
잠깐, 상남자.
<laughs>
콧구멍으로 눌라 했는데.
오.
아, 콧, 콧구멍으로 눌라 했는데 이게 찍어 누르네.
야, 야.
아.
야, 지금 몰카도 못.
이게 조금 덜 익었으면 맛있을 뻔했네.
아니야. 이렇게 잘 튀, 튀긴 거 잘 튀긴 거야, 내가.
덜 튀겨야 돼. 덜 튀겨.
안녕하세요. 미키삼촌 조카 예예예 예언이에요. 그냥 저 어, 유튜브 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laughs>